안녕하세요, 짱뚱어입니다. 오늘은 구월 십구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금요일 아침에 제가 우리 친구 어, 양계장에 와 있습니다. 아, 양계장에 계분을 가지고 왔는데, 음, 제가 어, 포장하는 음, 여기는 포장실은 처음 들어와 봤거든요. 어, 포장실은 처음 들어왔는데 아주 신기해가지고 어, 신기해가지고 어, 제가 오늘 영상을 이렇게 구독자 여러분들 한번 보여드리려고 달걀 포장하는 모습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저쪽에서부터 세척 과정을 거쳐서 어, 살균 소독 어, 이렇게 쫙 한 다음에 에, 이쪽에서 어, 컨베이어로 내려가는데 아주 신기합니다. 어, 달걀 껍질이 얇은데도 어, 깨지지 않고 잘 넘어가죠. 이렇게 쭉 넘어가지고 컨베이어 타고 가면서 어, 크기별로 이렇게 선별이 되는가 봐요. 큰 거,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딱 자동으로 타고 나옵니다. 어, 그리고 이쪽에서 사장님이 이제 포장, 아, 이렇게 그 다섯 개씩 해가지고, 어, 딱딱 묶네요. 왕란, 평란, 대란, 중란, 소란, 아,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루에 한 삼만 개 정도, 어, 이렇게 달걀을, 음, 포장을 한다라고 합니다. 아주 신기합니다. 자, 우리 친구, 어, 양계장에 와가지고 오늘 계란 포장하는 거를, 어, 이렇게 한번 보여드렸는데, 에, 오늘 한 해도, 어, 우리 친구 양계장에, 에, 조류독감 없이 무사히 예, 넘어가기를, 음, 기원합니다. 아, 오늘은 짱뚱어가, 어, 달걀, 아, 이렇게 선별하고 포장하는 모습 간단하게 이렇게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자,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짱뚱어였습니다.